모두를 위한 R통계, 오늘은 교차 분석 중 카이제곱 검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가 준비한 데이터가 있는데요. 성별, 혈액형, 성격, 그리고 여러 설문에 대한 응답 결과입니다. 참고로 이건 제가 랜덤하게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이 분석 결과를 믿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성별에 따라서 성격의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고 싶다. 자, 근데 성별도 범주형이고요. 성격도 범주형입니다. 아, 독립변수와 종속변수가 모두 범주형일 때 우리는 카이제곱 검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물론 혈액형에 따라서 성격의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고 싶을 때도 우리가 카이제곱 검정을 사용할 수가 있죠. 자, 그 중에서 먼저 성별, 남녀, 어, 독립변수의 범주가 두 개인 경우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R 데이터 중에서 성별을 음, 독립변수로 하고 어, 성격을 종속변수로 해서 테이블을 만든 다음 저장하고 그 결과를 보여줘라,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어, 남자이면서 내성적인 사람은 몇 명이고 남자이면서 외향적인 사람은 몇 명인지 이런 어, 그 빈도수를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테이블을 가지고 카이스퀘어 테스트를 실시해라. 자, 그러면은 카이제곱 값도 알 수 있고 자유도 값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p 값도 알 수 있습니다. 이 p 값이 영 점 영오보다 크네요. 영 점 영오보다 크면 차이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즉 성별, 남자와 여자 사이에는 성격의 차이가 없다라는 뜻이죠. 여기 보면은 예이츠의 연속성 보정이라고 하는 게 뜨는데요. 아, 요거는 제가 잠시 후에 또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독립변수를 혈액형으로 해보겠습니다. 혈액형은 A형, B형, O형, 에이비형 이렇게 네 가지가 있죠. 그래서 독립변수가 음, 범주가 세 개 이상일 경우, 혈액형 같은 경우 네 개죠. 어, 이런 경우 카이제곱 검정은 조금 더 복잡합니다. 테이블을 만들고 그 다음에 카이제곱 검정을 해보니까 P값이 영 점 영오보다 작네요. 자, 그러면은 차이가 있다는 뜻입니다. 아, 혈액형에 따라서 성격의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때 어떤 혈액형과 어떤 혈액형의 성격 차이가 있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아, 성별과 같이 남녀 두 개만 있는 경우는 사후 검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차이가 있기 때문에요. 근데 혈액형처럼 세 개 이상의 범주를 가지고 있으면 A형하고 B형의 성격 차이가 있는 건지 아니면 B형하고 O형의 성격 차이가 있는지 이걸 구분을 해야 되거든요. 아, 그럴 때 우리는 사후 검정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R companion이라고 하는 걸 어, 실행을 하고 어, 앞에서 만들었던 테이블을 가지고 사후 검정하고 그 결과를 post hook에다가 저장한 후에 보여달라.
자, 이렇게 하면은 어, 범주들끼리 이렇게 다중 비교를 해서 그 결과를 보여줍니다. 자, 어, 다중 비교를 하는 경우에는 카이스퀘어 검정 중에서도 수정된 P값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A형과 에이비형은 영 점 영오보다 크네요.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럼 뭐가 차이가 있나, 있냐면 에이비형하고 O형하고 차이가 있고 B형과 O형이 차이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어떤 혈액형과 어떤 혈액형의 차이가 있는지 사후 검정하는 거 살펴봤고요. 자, 그 결과를 어, 문자로 간결하게 표현해 달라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요 어, 함수인데요. 여기 보면은 A, B와 A 이런 경우에는 A라고 하는 문자를 공유하죠. 아, 차이가 없다라는 뜻이고요. A, B와 B도 문자를 공유합니다. 자, 그러면은 A형은 어떤 혈액형과도 차이가 없다라는 뜻이고요. 어, A, B형과 O형 또는 B형과 O형은 문자를 공유하지 않죠. 아, 서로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처럼 차이의 여부를 문자를 통해서 아주 간결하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아, 카이제곱 검정을 카이스퀘어 점 테스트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분석을 했는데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gmodels에 있는 crosstable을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gmodels library 실행하고요. 그 다음에 crosstable을 이렇게 실행하면은 아, 카이제곱 검정 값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테이블 값들이 있습니다. 자, 이 테이블 값들이 무엇을 의미하고 어, 어디에 어떻게 활용할, 활용할 수 있는지 잠시 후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설문조사를 통해서 엑셀로 저장된 데이터가 있다고 한다면 아마 이 방법 있죠. 어, 어, readxl이라고 하는 library 실행하고 데이터를 이렇게 저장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제가 했던 거하고 비슷한 결과들을 분석하고 싶다고 한다면 어, 다음과 같이 에, 숫자를 생성해도 되는데요. 음, 여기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모두 실행을 하게 되면 어, rdata, 아까와 조금 다른 랜덤하게 만들어진 데이터를 음, 볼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제가 이 작성한 이 코드를 그대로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맨 마지막에 설명하도록 하고요. 자, 방금 생성된 데이터 가지고 한번 또 분석을 해 볼게요. 아, 앞에서 했던 것처럼 성별에 따라서 성격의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테이블을 만들고 그 다음에 카이제곱 검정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P값이 영 점 영오보다 크죠. 아, 그러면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없는 겁니다. 아까하고 다른 어, 값을 보이는 이유는 지금 다시 랜덤하게 예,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에 보면은 예이츠의 연속성 보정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연속성 보정을 하지 않고 싶다고 한다면 요 correct equal f라고 하는 옵션을 추가하면 됩니다. 이러면은 연속성 보정이 안 돼요. 그럼 이 둘의 차이는 뭐가 있느냐라고 하면은 아, 요게 이제 테이블이 몇 개 안 돼요. 셀이 몇 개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이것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어떤 오류의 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거를 예이츠라는 사람이 예, 보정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어, 이 곱하기 이 테이블에 대해서만 이 예이츠의 연속성 보정이라고 하는 값이 예, 뜨게 되는데요. 이것이 음, 조금 더 정확한 음, 판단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어, 예이츠의 보정을 하지 않은 것보다 이 P 값이 더 크죠. 그래서 유의한 차이가 있기가 조금 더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음, 논문을 보다 보면은 음, 예이츠의 연속성 보정을 하지 않은 어, 이런 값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뭐 이 사람의 이론에 대해서 어, 전적으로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 이 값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자, 근데 사실 여기에 보면은 expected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아, 카이제곱 검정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가 모두 범주형일 때 사용할 수 있지만 기대 빈도가 오보다 아, 커야 됩니다. 오보다 작은 것이 이십 퍼센트 이상 있는 경우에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기대 빈도라고 하는 걸 구해 봐야 되는데, 자, 이 값이 오보다 모두 크죠. 아, 이런 경우에는 카이제곱 검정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좀 prof 점 테이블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요걸 실행시키게 되면 전체 응답자 중에 남자이면서 내정, 내성적인 사람의 비율을 알 수 있습니다. 삼십사 점 육 퍼센트 정도 되고요. 남자이면서 외향적인 사람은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정도 되네요. 자, 이렇게 비율을 알 수가 있고요. 아, 여기다가 마진 이퀄 일이라고 하게 되면 아, 이 경우에는 아, 전체 남자 중에서 내성적인 사람이 몇 퍼센트인지 또 외향적인 사람이 몇 퍼센트인지 요걸 알 수가 있는 거고요. 마진 이라고 하면은 내성적인 사람 중에서 남자가 몇 퍼센트고 여자가 몇 퍼센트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아, 우리는 가끔 가다가 어, 이런 데이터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카이제곱 검정을 사용하게 되면 어, 필요한 데이터를 이와 같이 다양하게 찾아야 되거든요. 자, 근데 이게 조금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여러분들한테 요 gmodels라고 하는 어, library에 있는 crosstable을 추천하고 싶은 거죠. 자, 요거 library에 있는 crosstable을 하게 되면 카이제곱 검정, 그것도 어, 예이츠의 연속성 보정을 실시한 것과 실시하지 않은 것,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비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 봤던 어, 전체 데이터 중에서 어, 남자이면서 내성적인 사람의 비율, 예, 이런 것도 알 수 있고요. col이라고 되어 있으면 내성적인 사람 중에서 남자가 몇 퍼센트고 여자가 몇 퍼센트인지, 그 다음에 로우라고 되어 있는 건 남자 중에서 내성적인 사람, 외향적인 사람의 비율을 알 수 있죠. 또 crosstable도 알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기대 빈도라고 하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기대 빈도를 옵션을 true로 했기 때문에 위에서 두 번째 거죠. 위에서 두 번째 거를 보면은 아, 기대 빈도가 전부 다 오보다 크네요. 자, 이런 경우에는 카이제곱 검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면 아, 요 맨 밑에 보면은 빨간색으로 해서 warning 메시지가 뜨거든요. 아, 경고 메시지가 뜨지 않으면 아, 이러면 카이제곱 검정을 쓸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아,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뭐 혈액형에 따라서 어, 성격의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도 마찬가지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경우에 차이가 있는데 이때는 예이츠의 연속성 보정이 없죠. 어, 예이츠의 연속성 보정은 이 곱하기 이에 해당이 되는 것만 있습니다. 아, 여기에 보면은 요 데이터, 뭐 예를 들어서 내성적인 사람 중에 A형은 몇 퍼센트, 에이비형은 몇 퍼센트, 이 결과를 어, 내가 아래 한글 또는 파워포인트 또는 엑셀 이런 데에다가 저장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면요. 아, 바로 write 씨에스브이라고 하는, 그러면 씨에스브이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아, 앞에서 분석 결과 어, chi-square test 쪽에다가 저장을 했고 그 중에서 prof 점 col 이라고 하는 요 데이터를 어, 이런 파일명으로 저장해라 이런 뜻입니다. 자, 현재는 여기 보이지가 않는데 예, 요 명령어를 이렇게 실행시키면 데이터가 보이죠. 자, 한번 열어볼까요? 어, 여기 보면은 데이터 점 방금 저장한 어, 씨에스브이 파일이 있고요. 요걸 이렇게 실행시켜 보면은 어, 아까 그 결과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퍼센티지로 바꾸고 소수 첫째 자리 정도까지 해서 어, 이렇게 보여주고 싶다. 그럼 컨트롤 C 해서 한글에서 컨트롤 V 해도 되고 아니면 파워포인트에서 컨트롤 V 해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어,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gmodels에 있는 cross table이 예, 실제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요걸 추천드리고 싶고요. 사후 검정, 우리가 아까 R Companion 중에서 어, 여기서 만든 요 mytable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해도 되지만 여기에서 어, gmodels에서 chi-square 한 것 중에 요 T, T에 해당이 되는 것이 바로 요 테이블이죠. 요 테이블을 가지고 사후 검정해도 됩니다. 자, 이제 경고 메시지가 뜨는 경우를 한번 볼까요? 어, 제가 어, 조금 데이터를 조작을 해서 경고 메시지가 뜨도록 했습니다. 자, 이렇게 랜덤하게 데이터를 만들어서 그 다음에 예, 혈액형에 대한 성격을 보니까 어, 이렇게 보니까 카이제곱 검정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 라고 하고 문구가 뜨네요. 어, 자, 이런 경우에는 어, 믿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왜냐하면 요 cross table을 해가지고 요 위에 보니까 음, 기대 빈도가 어, 오보다 작은 게 두 개나 있죠. 그래서 요게 A, B, 또 에이비형, O형 이렇게 네 개에 대해서 어, 음, 두 개가 있으니까 내성적, 외향적, 그러니까 총 여덟 개의 셀이 있는 거죠. 여덟 개 셀 중에 두 개 셀이 기대 빈도가 오보다 작아요. 아, 그러면 요게 이십 퍼센트가 됩니다. 아, 그래서 기대 빈도가 오보다 작은 것이 이십 퍼센트 어, 이상인 경우에는 어, 우리가 카이제곱 검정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때는 이제 피셔 검정을 사용해야 되죠. 그래서 이, 어, gmodels에 있는 cross table을 이용해도 이렇게 warning 메시지가 뜨기 때문에 아, 요걸 사용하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아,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저는 카이제곱 검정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싶, 싶습니다. 아, 지금 이걸로 하면 에러 메시지 뜨니까 요 위에 있는 저장된 걸 가지고 다시 한번 불러와서 어, 해볼게요. 아, gmodels하고 cross table을 만들면 예, 카이제곱 검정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음, 표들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겠지요. 그 다음에 R companion 통해서 사후 검정을 하면 아, 어떤 혈액형과 어떤 혈액형의 성격 차이가 있는지 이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제가 이 동영상과 함께 밑에다 코드를 이렇게 다 해놨는데 이 코드에 보면은 어, 뭐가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어, 꺾음새로 해야 되는데 어, 유튜브에서 이 꺾음새가 표현이 안 돼요. 그래서 어, 요걸 전부 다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여, 여러분들이 이 제가 사용한 코드를 그대로 사용하고 싶다고 한다면 어, 그 데이터를 어, 그, 음, 유튜브에서 어, 그 요런 문구들을 전부 다 컨트롤 C 한 다음에 음, 컨트롤 V 하고 요걸 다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F 키를 누르면 어, 요거 그 찾기 또 바꾸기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어, 이렇게 반가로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꺾음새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한 다음에 all 이라고 하는 걸 누르면은 어, 전부 다 싹 바뀌어서 저하고 똑같은 화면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러면 어, 여러분들도 데이터를 랜덤하게 만들어서 한번 분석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럼 저하고 약간은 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카이제곱 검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